북한이 조만간 군사정찰위성 일 호기를 발사할 것이라고 예고한 가운데 미군이 캘리포니아주 반덴버그 우주군 기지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미니트맨 쓰리를 시험 발사했습니다. 이러한 시험 발사는 남태평양 마셜 군도까지 사천이백 마일 비행하는 가운데 미니트맨 쓰리의 사거리는 구천육백 킬로미터로 시속 이만 사천 킬로미터 퍼 아워의 미 핵전력 중 하나로 유사시 핵탄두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북한을 의식한 미국 반덴버그 우주기지는 보도자료에서 이번 시험 발사는 미국의 핵 억제력이 이십일 세기 위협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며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는 것을 입증하기 위한 일상적이고 정기적인 활동의 일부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Airmen conducted an operational test launch of an unarmed Minuteman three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February ninth to demonstrate the readiness of the U S nuclear forces and provide confidence in the legality and effectiveness of the nation's nuclear deterrent. Today's test launch used a randomly selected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pulled from Minot Air Force Base, North Dakota.
한편 미 국가정찰국은 이날 성명을 통해 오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정찰위성수를 현재의 네 배 수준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he missile was transported more than
About Mister Trump.
성추문, 입막음 혐의로 기소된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을 수사했던 전직 검사를 소환해 청문회를 열겠다는 공화당 소속 연방하원들의 계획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To make these payments, they set up shell companies, and they made yet more false statements, including, for example, an A M I, American Media Incorporated, business records.
앞서 공화당이 주도하는 하원 법사위는 TRUMP 전 대통령 기소 직후 수사를 담당했던 포메란츠 전 검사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One of the three people that they paid to keep quiet was a woman named Stormy Daniels.
이에 대해 검찰 측은 TRUMP 전 대통령의 기소 문제점을 부각하겠다는 목적의 청문회는 검찰을 겁박하기 위한 공화당의 정략이라며 이를 제기하며 소환 집행 금지 신청했습니다.
Less than two weeks before the presidential election, Michael Cohen wired a hundred thirty thousand dollars.
그렇지만 TRUMP 전 대통령이 임명한 뉴욕 남부 연방법원의 메리 비스코칠 판사는 검찰 측의 소환 집행 금지 신청에 대해 청문회는 입법부의 권한이라며 기각했지만 오늘 항소법원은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연방 제이 순회 항소법원이 마크 포메란츠 전 뉴욕 맨하튼 지검 검사의 하원 법사위 소환을 일단 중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이십 일 열릴 예정이었던 법사위 청문회도 최소 다음 주 이후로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시카고에서 이십 대 커플을 집단 폭행하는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사건은 시카고 도심공원 밀레니엄 파크에서 천여 명에 가까운 청소년들이 떼지어 몰려다니며 난동을 일으켰던 지난 십오 일 밤 발생했습니다.
We have taken steps and will take steps to address these teen trends. This is not the first time uh, that we've uh, addressed these issues, but our young people have an opportunity um, and, and a right to enjoy the entirety of our city, but they have to do it in a way that is respectful for people and property.
공개된 영상엔 당시 인근 빌딩 입구 앞에서 열댓 명의 흑인 청소년들이 백인 여성과 흑인 남성을 바닥에 쓰러뜨린 후 주먹질과 발길질로 폭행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피해 여성과 남성은 흑백 커플로 드러났고 이들을 구타한 뒤 휴대전화와 신발, 지갑 모두를 도난당했습니다.
It was very serious, so we have to hold youth uh, accountable and responsible.
해당 영상은 트위터에서 현재 천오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Um, but we also need to bring the city together because we do need to have activities for the youth.
이날 시카고 도심에서 청소년들이 일으킨 소요 사태로 두 명이 총에 맞고 열다섯 명이 현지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현재 시카고 경찰은 에스엔에스 영상을 바탕으로 당시 사건에 대한 내사에 돌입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화성 탐사용 대형 우주선 스타쉽이 오늘 오전 첫 지구 궤도 시험 비행에서 고배를 마셨지만 스페이스X 측은 성공적인 시험 비행이었다고 자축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삼 분 스페이스X 측은 완전히 통합된 스타쉽과 부스터 로켓이 겉보기에 깔끔한 발사로 처음 지상에서 이륙한 데 대해 환호했습니다. 당초 계획대로라면 예정된 전체 궤도 비행시간은 구십 분으로 텍사스 발사장을 출발한 뒤 지구 한 바퀴를 돌아 하와이 인근 바다에 도착하는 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비행 시작 사 분도 채 되지 않아 상하단이 원인 미상으로 분리되지 못했고 회전하다 이내 상공에서 폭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페이스X 측은 상공에서 폭발하기까지 짧은 에피소드를 성공적인 시험 비행이었다고 선언했습니다. 일단 스타쉽의 최종 목표는 화성 개척입니다. 머스크는 이번 세기 안에 화성에 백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도시 건설을 목적으로 스타쉽을 설계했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도 삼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맺고 이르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도할 아르테미스 삼 호 임무에서 스타쉽을 달 착륙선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초대형 산불과 가뭄 등 이상기후로 인해 미국 거주자 일억여 명이 미세먼지에 노출되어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You're, you're kind of in the middle of the pack, uh, not uh, necessarily perfect grades all around, uh, but certainly showing uh, some improvement.
미국 폐협회가 발표한 최신 연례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사월 기준 미국 거주자 수 사억 삼십이만 명 중 삼분의 일에 달하는 일억 십만 명이 미세먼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세먼지에 한 번이라도 노출된 적이 있는 미국 거주인 일억 십만 명 중 매일 미세먼지에 노출되는 사람의 수가 육천삼백칠십만 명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The year-round level also got a little bit worse, but uh, it's uh, still uh, meets the national standard.
이 수치는 이천 년 통계 작성 이래 최고치입니다. 이번 보고서는 캘리포니아주 일대 초미세먼지 농도가 최근 심각해졌다고 했습니다.
Emissions from burning things, whether it's fossil fuels from uh, diesel engines or from power plants or industrial processes, burning wood or, or, or trash will cause a, a problem.
캘리포니아 전체 오십팔 개 카운티 중 사십일 개 카운티는 최근 삼 년간 평균 초미세먼지 수가 다섯 개 등급 중 가장 최악인 에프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최악의 미세먼지 노출은 이천이십 년 발생한 화재를 지목했습니다. 화재로 인해 지구 대기 상부에 위치한 자외선 차단과 대기 중 오염물질 제거 역할을 하는 오존층이 파괴되었고 가뭄 등으로 인한 대규모 공기 입자의 오염이 발생했다는 분석입니다.
Maintaining your engine, using uh, alternative forms of transportation when you can, or electrifying your vehicle.
넷플릭스 인기 예능 시리즈 Love is Blind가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상대 외모를 보지 않고 대화를 하면서 결혼을 약속하는 리얼리티 예능 Love is Blind는 최근 시즌사까지 나오는 등 일본과 브라질 버전까지 제작돼 방영되는 등 성공을 거둬왔습니다.
I was definitely sweating. What? Like, we're crashing Netflix.
하지만 넷플릭스는 현재 방영되고 있는 Love is Blind 시즌사를 지난 십육 일상 사상 처음으로 라이브로 reunion 편을 내보낸다면서 대대적인 홍보를 했다가 기술적인 문제로 구십 분 이상 지연하는 방송사고를 냈고 이제는 과거 출연진들의 폭로까지 나와 어수선한 분위기를 받고 있습니다.
She said I looked like a cartoon character. <laughs> If you start blinking more.
다수의 여전 출연자들은 Love is Blind 프로그램 제작진들로부터 리얼리티를 표방하다 보니 하루에 거의 이십여 시간을 촬영을 강요당했고 외출은 불가능했으며 적절한 음식과 정신건강 서비스 제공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Every time he does like touch me, <laughs> I get like a major itch. I'm a very blunt person. I hurt a lot of people and seeing like the impact it made on other people and how it hurt not only the people that I was around, but you know, people in the world that have been bullied and hurt.
또 출연자들은 외부 트레일러에서 화장실을 사용할 때만 잠시 빛을 보았을 정도로 철저히 차단된 삶을 살아야 했었다고 토로했습니다.
The worst part of me was on the show.
촬영을 마친 후 여러 명의 출연진들이
You may kiss your bride.
We wanted to make sure that we let the whole world know that we have forgiven Irina a long time ago.
우울증에 빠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을 정도였다는 내용도 폭로되었습니다.